여러분, 작년 여름에 뭐 입으셨어요? 옷이 왜 또 없죠? 그리고 왜 하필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세일을 하는 거죠? 여름에도 경조사는 있잖아요. 티나 블라우스 하나만 입기는 뭔가 후줄근해 보이는 느낌. 이런 반팔 트위드 어때요? 모델처럼 청바지에 매치해도 예쁘고 반바지에 매치해도 예쁘고 프릴 블라우스 하나 같이 레이어드 해주시면 완전히 다른 옷 같죠? 이 실키한 소재에서 나오는 고급스러움이 있죠? 이런 고급스러운 옷은 아마 지금 사서 죽을 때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추럴 타입은 모델처럼 와이드한 코튼 팬츠에 웨이브 타입은 실키한 스커트랑 매치해도 예쁘겠어요. 완벽한 스트레이트 디자인이라고 할 순 없지만 이런 거 여름에 입고 싶잖아요. 근데 이렇게 네크라인이 시원한 디자인은 흔치 않아서 추천드려요. 깔끔한 버뮤다 팬츠에 코디해주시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원단에 있는 저 얇은 세로선이 상체를 슬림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이거 가슴둘레 맞으시면 스트레이트는 무조건 사 입으세요. 너무 독특하고 예뻐요. 점프수트라서 상하의 분리되는 거 없이 한 판으로 이어져서 말끔해 보이고요. 허리 라인에 가로선이 있는데 이게 허리가 슬림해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잘 만들어진 원피스 찾기가 힘든데요. 이거 너무 예쁘네요. 특히 허리 라인이 둥근 곡선으로 되어 있어서 더 드레시해 보여요. 근데 핏은 또 약간 아방해서 캐주얼이긴 해요. 스커트 중앙에 사선 레이스도 너무 센스 있고요. 셀프 웨딩용 내추럴 원피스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티셔츠 맛집 같아요. 티셔츠 프린팅이 너무 예뻐서 다 추천드리고 싶어요. 핏도 낙낙하니 예쁘네요. 내추럴 타입 추천드려요.